예, 죽기를 각오하고 한 명상, 아, 저, 염불, 염불 기도를 죽기를 각오하고 한 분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말기 자궁암이며 앞으로 삼 개월 정도밖에는 살지 못하니까 그만 집에 가서 이 삶을 잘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는 의사 선생님의 얘기를 들었어요. 병원의 의사로부터 이 말을 들은 것은 장원신 보살이라는 분이 두 딸은 이미 결혼해가지고 출가를 했고 막내인 아들은 아직 대학생이었으니 홀로 된 몸으로 학비를 마련해 근근덕신으로 아들, 아들의 뒷바라지를 하고 있을 때였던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자궁암은 죽는 병이었었어요. 그 시집간 딸이 그 말을 듣더니 도저히 믿을 수 없다며 서울 큰 병원으로 모셔가서 다시 진찰을 받았어요. 혹시 오진이길 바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슬프게도 결과는 같은 결과를 갖게 오게 된 것입니다. 다시 자신의 단칸방으로 돌아온 보살은 오직 의지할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뭐 죽는 수밖에 없다는데, 그래서 관세음보살 염불밖에는 없다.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목숨이니까 한번 죽어라고 한번 해보자. 강력한 신심을 이제 스스로 피어오르게 만들어가지고 백일 기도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이 양반이 정말 죽을 각오로 열심히 관세음보살을 부르는 기도를 성심을 다해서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거 지금 제가 이런 사례를 읽어드리니까 또 말씀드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가 그런 처지에 갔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런 걸 듣고 볼 때는. 그죠? 타산지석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른 사람의 체험을 통해서 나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거잖아요. 너무나 오래 앉아서 염불하다 보니 가끔 하혈까지 하게 되, 되, 되겠죠. 아무래도 그죠? 자궁 말기 자궁암에 걸린 분이 앉아가지고 염불을 드렸다 해야 되니까. 근데 뭐 그깟 넘고 어차피 죽을 목숨인데 죽어 좋다고 생각으로 그냥 백일 기도를 하게 된 거예요.
백 일을 채우, 채우던 날 밤에 꿈을 꾸었는데 하얀 옷을 입은, 근데 그 옷이 아주 너무나 신비롭더라는 거예요. 아주 정말 매미날개같이 이 우리 현실에서 보기가 힘든 아주 아주 멋진 옷을 입은 중년 부인이 아주 싱긋 웃으면서 나타나시는데 그 미소가 너무나 자비스럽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이 본 듯한 얼굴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을 쫙 펴니까 하얀 돼지가 한 마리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살은 그 돼지의 뒷다리를 잡고 하늘로 날아갔어요. 아주 높은 하늘 위를 날고 있으면서도 그 미소 짓던 그 부인, 하얀 옷을 입은 그 부인이 관세음보살님이 응신하신 것이죠. 그 돼지의 뒷다리를 잡고 하늘로 또다시 나타나시더니 미소를 싹 또 그 제 미소가 너무나 아름다웠고 많이 본 듯한 그 관세음보살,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나고 그런 분이 아주 신비로운 미소를 짓고 사라지는 꿈을 꿨어요. 뭐 아시다시피 그런 꿈을 꾸고 나니까, 꿈에서 깨고 나니까 몸이 너무나 가볍고 기분이 날아갈 것 같은 생각이 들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이 아주 한 번에 딱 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감동스럽잖아요. 그, 그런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냥 보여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이미 굉장한 가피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진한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한도 끝도 없이 저절로 관세음보살님께 최고로 기분 좋은 상태로 감사하면서 눈물 속에서 계속 기도가 노래하듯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서 정말 뭐 정말 그 하여튼 이루 말할 수 없는 신나는 그런 노래처럼 관세음보살 기도가 계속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딸, 큰딸에게 전화했어요. 야, 내가 백 일 기도를 했는데, 야, 오늘 밤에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하얀 옷을 입은 부인이 나타나신데 아마 그분이 관세음보살인 것 같고, 그분이 하얀 돼지를 보내주셔가지고 돼지 뒷다리를 잡고 내가 하늘을 날아가는데 또 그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가지고 한 번 더 싹 웃으시고 사라지셨다. 근데 내가 너무 몸이 아주 날아갈 것처럼 가볍고 기분이 너무나 좋다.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역시 병원에 가보니 어떻게 됐겠어요? 말그 자궁암이 깨끗이 없어진 크나큰 가피를 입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곧 죽겠다고 했던 분이 그 이후로 수명까지 증장돼 가지고 삼십 년을 더 사시고 삼십 년을 정말 건강하게 그리고 늘 염불하면서 너무나 감사하게, 이 양반은 조금만 무슨 좋은 일만 보면 그냥 바로 눈물을 축축 흘려요. 탁동 같은 눈물을 흘려요. 너무나 눈물을 잘 흘리는 사람이 된 겁니다. 항상 감사하기 때문이죠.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죠. 그리고 그래, 그러면서 계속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큰딸과 작은딸 다 행복한 모습을 보고 이제 그다음부터는 내가 살았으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 또 어려워 중병에 걸린 사람들을 위해서 관세음보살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손 그런 밖으로 이제 나는 다 고쳐졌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을 고치기 위한 기도를 하고 또 회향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내가 이분 이 관세음보살님의 그 공덕을 가피를 다른 사람한테 돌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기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주위 사람들이 그 보살을 너무나 좋아하게 됐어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 굉장히 이제 진보된 영혼이 된 거잖아요, 이분이. 그러니까 이런 분이 주위에 이렇게 나타나면요, 나타나시기만 해도 괜히 기분이 좋아져요. 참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뭐라고 말할 수 없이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이런 분이 나타나시게 되면, 또는 막 싸우다가도 이분이 지나가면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아무런 그 뭐 관계없이도 지나가면서 관세음보살 하고 가면 괜히 그 싸우던 사람이 그 싸움을 멈춰요. 또 이 원래 이 버스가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었, 있었는 버스라 하더라도 이분이 탄으로 인해서 그 사고는 없이, 아무 사고 없이 그냥 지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영안이 열린 사람이 보니까 이분이 시내버스를 타고 가서 갈 때 보니까 이, 이 시내버스 바깥으로 큰 무장을 한 그 그 왜 뭐라고 호법신장이라 그러나요? 그 왜 사람을 지켜주는 그런 것들이 쫙 장군을 모습을 한 체격이 엄청나게 큰 그 무신들이 주변에서 쫙 그 버스를 호위하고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일어날 수가 없죠. 그리고 사고 날 만한 일이 있어도 이분은 관세음보살님이 꿈속에서 내가 만약에 여기 교통사고 나가지고 여기를 가슴을 탁 맞았을 것 같으면 꿈속에서 그걸 받아가지고 그냥 여기에 포럼 몽 한 번만 들고 마는 거예요. 그런 일이 수시로 일어나고 또 무슨 일이 잘 되길 바라면 정말로 잘 되고 하여튼 원하는 대로 일도 잘 되고 사람들을 많이 염불을 하도록 권하고 돌아가실 때는 아무런 고통도 없이 아주 편히 행복한 미소를 짓고 너무나 행복한 미소를 짓고 <laughs> 극락왕생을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자주 들으면 정말 내가 그걸 체험한 듯이 그분의 입장으로 돌아가서 역지사지에서 한번 생각해보고 정말 염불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